저에게 아가페 합창단은 찬양하는 사람의 마음가짐과 자세를 가르쳐 준 것입니다. 고 김민주 장로님께서 지휘를 가르쳐 주실 때 항상 겸손해라, 삶으로 항상 아름답게 살아야 찬양하는 사람의 삶이 아름다워야 소리도 아름답게 나온다라는 말씀을 항상 해주신 게 기억나고요. 항상 순수하고 부드럽고 맑은 소리를 내라고 항상 가르치실 때마다 강조하신 말씀들이 많이 생각납니다. 선생님 많이 보고 싶습니다. 그립습니다.
우리가 피곤할 때 박카스 한 잔 먹으면 삶의 활력을 얻듯이 찬양을 통해서 삶의 활력을 얻고 그리고 겸손함을 알게 되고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게 하는 믿음의 장인 것 같습니다.
하신대. 안녕하세요. 여자제일교회 김성남입니다. 저는 아가페를 통해서 교회를 세워가는 일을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 넘겨드릴게요.
저는 저에게 아가페는 멀리 있어도 오고 싶게 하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아가페는 저에게 있어서 아주 좋은 친구입니다. 왜냐하면 좋은 친구는 만나자고 하면 언제든지 달려가잖아요. 이유도 없이. 친구를 만나러 오는 그런 기분으로 가벼운 마음으로 즐겁게 연습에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가페는 저에게 아주 좋은 사랑하는 친구입니다.
아가페 합창단은 저에게 기쁨이고 또한 위로도 됐으며 힘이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저는 포항아가페 합창단을 통해서 영적으로, 마음적으로, 육신적으로 삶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1984년 입단하여 지금까지 왔는데 찬양을 부르면서 기쁘고 즐겁고 활기가 찼습니다. 포항아가페합창단 화이팅! 입단하게 해주셔서 1984년부터 <laughs> 입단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가페 합창단은 내 삶의 쉼표다.
아이들에게 얘들아 놀이터 가자 그러면 아이들은 엄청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놀이터에서는 모든 것을 잊고 마음껏 행복하게 즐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에게 있어서 아가페 합창단은 찬양의 놀이터입니다. 사역의 현장에서 또 삶의 자리에서의 그것을 모든 것을 잊고 찬양의 자리에서 마음껏 찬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찬양할 수 있으면 행복하고 찬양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아가페 합창단을 어마무시하게 사랑합니다.
아가페 합창단은 저에게 친정과 같은 곳입니다. 제가 언제든 찾아오면 반겨주고 사랑으로 또 품어주고 또 서로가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잠시 쉬었다가 다시 와도 저를 기쁘게 맞아주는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저희 죽음 후에 하늘에 천국이 있다면 현재 삶 속에서의 천국입니다. 찬양함으로써 내 마음에 기쁨이 넘치고 늘 감사가 넘치고 이것으로 인해서 우리의 모든 갱년기가 다 사라지는 그런 <laughs> 아가페입니다. 화이팅!
할렐루야. 아가페에서 우리 모두 만나는 그리고 찬양하는 모든 순간들이 제 삶의 에너지입니다. 먼 길 오가지만 오가는 중에 기도와 찬양 그 속에서 항상 힘을 얻고 늘 아가페의 찬양을 흥얼거리면서 삶의 에너지가 됩니다. 아가페 할렐루야!
아가페란 저에게 스승입니다. 고 김인주 장로님, 유정지휘자님, 부지휘자님들, 반주자님들, 여러 선배님들 모두가 저에게는 스승입니다. 아가페란 감사입니다. 입술로서 감사하고 행함으로써 감사하는 단원들을 바라보며 저는 감사가 또 다른 감사를 낳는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런 아가페 합창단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반갑습니다. 저에게 아가페는 소원을 이룬 합창단입니다. 제가 청년 때 합창제를 한번 나갔는데 그때 60 어르신들이 머리가 하얘신 분들이 찬양하는 걸 보고 야, 나도 저때까지 찬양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어느덧 지금 그 시기가 된 것 같아요. 찬양하는 게 너무 즐겁고 함께 이렇게 찬양하는 아가페를 생각하면은 항상 가슴이 뭉클합니다. 함께 여러분들도 찬양하는데 힘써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포항아가페합창단은 저에게 삶의 기쁨과 평안, 위로를 주는 그런 곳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번 38회 연주회에서 많은 은혜 받으세요.
삶의 지혜를 배우는 곳. 아가페는 사랑입니다.
아가페는 제 신앙생활의 든든한 버팀목입니다. 그리고 활력소고 비타민입니다. 사랑합니다.
아가페는 사랑입니다. 아가페에 함께 하게 돼서 너무너무 축복인 것 같습니다. 사랑합니다.
아가페는 내 영혼의 쉼터입니다. 사랑해요.
한번 봤으면 좋겠다.
저에게 아가페는 항암제이다. 왜냐하면 아가페를 통해서 암을 이겨내고 아가페 식구들과 함께 많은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아름다운 찬양을 통해서 저와 같은 경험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가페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아가페 합창단과 40여 년 가까이 이렇게 함께 오면서 정말 희노애락을 맛볼 수 있었고 찬양의 기쁨과 또 선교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또한 모든 대원들이 한 가족같이 또 서로가 아끼고 중보하며 기도해 주신 모든 것들이 너무 감사하고 또 앞으로의 모든 활동이 또 새로운 지휘자와 더불어서 기대가 되는 앞으로의 40년이 될 것 같습니다. 아가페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아가페 합창단을 섬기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 저희 일상이 즐거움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와서 이렇게 모든 분들이 이렇게 찬양으로 함께 섬기고 그다음에 나누고 또 함께 교제하고 봉사하시는 그 모습을 보고 많이 배웠습니다. 아가페 합창단은 <laughs> 사랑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저에게 있어 아가페 합창단은 저의 첫사랑이 회복된 곳이고 주님의 참사랑을 전하는 참 좋은 곳입니다.
예, 합창단은 영적 충전소입니다. 날마다 영적으로 충전합니다.
예, 아가페는 저에게 샘물입니다. 마르지 않는 옹달샘처럼 언제나 마셔도 새로움을 더해줍니다. 여러분도 함께 와서 이 새로운 샘물을 마시고 또 세상에 흘러보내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아가페 합창단은 나에게 음악을 알려준 곳이고, 그리고 찬양을 알게 해준 곳이고, 그리고 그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알게 해준 곳입니다.
할렐루야. 제가 찬양하는 사역이 교회에서 연습하는 시간보다 찬양에 대한 아가페에 왔을 때 연습하는 시간이 너무 짧다는 걸 알았어요. 왜냐하면 찬양하는 그 시간이 순삭이라고 하죠. 순삭할 만큼 너무 빨리 지나가서 하나님을 만나는 계기가 더 빨랐던 것 같아요. 더 많은 사랑을 받고요. 더 많은 관심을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저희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걸 믿습니다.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아가페 합창단 나의 의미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지금까지 아가페를 도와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로 나아갈 수 있도록 지켜주시면 감사드리고.
저에게 아가페 합창단은 행복을 주는 곳입니다.
삶의 지혜를 배우는 곳. 아가페는 사랑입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아가페는 저에게 기쁨과 그리고 찬양을 할 수 있는 좋은 자리이고 찬양을 배울 수 있는 곳이고 여러분들과 함께 사랑을 나눌 수 있는 행복한 곳입니다. 사랑합니다.
아가페는 저에게 믿음의 배수진, 마지막. 제가 여기를 내려놓으면 정말 세상 속에 예수님 없이 살아갈 것 같아서 여기는 정말 꼭 제가 놓치지 않고 끝까지 따라갈 마음의 장소입니다. 화이팅!
포항 아가페 합창단은 하나님의 사랑을 만나는 기쁨의 통로입니다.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과 성품을 마음껏 표현할 수 있는 기쁨의 자리입니다. 포항 아가페 합창단 사랑합니다.